자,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오늘의 컨텐츠는 말이죠, 게리모드 PAC 대회 뉴프로 해커. 후! 자, 오늘 뉴프로 해커는 게임입니다. 게임 주제가 전편에 만화로 애니메이션으로 했었는데 오늘은 게임입니다. 그래서 이제 만든 거를 이제 보게 될 건데요. 이제 네 팀이 오늘 참가를 했습니다. 자, 일단은 그 각 팀의 해커분들 앞으로 나와주세요. 순서 정하겠습니다. 순서. 어느 팀부터 보여줄 거냐, 이 순서 중요하거든요. 사람들의 뇌리에. 자, 일 번 팀 야님 팀의 뉴비 리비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자, 일단 첫 번째인 눕. 아, 벌써부터 딱 봐도 뭔지 알 것 같아요. 자, 앞으로 와주세요. 좀 더, 좀 더, 좀 더 가까이 와주세요. 가까이, 가까이. 예, 제 앞으로 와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아, 아이작. 예, 아이작을 만드셨네요. 뉴비인데 어, 잘 만드셨어요. 어, 나온다, 나와. 음악까지. <laughs> 음악까지 준비했어요. 음악까지. 또 보여줄 거 있나요? 아, 있답니다, 있답니다. 아, 눈물! 와! 눈물까지 써요! 뉴비인데! 눈물이 아니야? 아, tears. 어찌됐건 눈물이잖아요. 또 준비된 거 있나요? 와, 또 있습니다. 또 있답니다. 아, 또 있어요? 아, 뭐야 저거? 아, 현실 패치. 또 있습니까? 아, 또 있답니다. 또 있답니다. 아니, 많이 준비했어요. 와, 새로운 눈물이에요. 새로운 눈물. 자, 더 있습니까? 더 있습니까? 아, 또 있다. 또 있어요. 야, 어, 이거 뭐야? 아, 주사위! 아, 그쵸. 주사위 쓰면 나오는 모션! 와, 더 있습니까? 아, 더 있다며, 더 있답니다! 아, 멈추지, 끝나질 않아요! 멈추질 않아요! <laughs> 이 뭔가 여러 가지 많이 주면, 어, 죽여봐요! 알겠습니다. 아, 죽으면은 으억 하는 소리와 함께 사망하는, 어, 좋습니다. 자, 끝입니까? 아, 끝났답니다. 와. 자, 다음 일 팀의 프로 페이로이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와! 어, 이번 원, 이제 약간 좀 고증을 지켰어요. 거대한 아이작이 아니라 조그만한, 그러니까 고증 지킨 아이작이에요. 누구죠 이거? 그리드! 아, 그쵸 그쵸. 돈 맞으면 돈 훔쳐가는 그 친구. 변명 하나 해도 될까요? 예, 변명해도 됩니다. 설렁설렁 만들었는데 얘가 패턴이 없더라고요. <laughs> 아, 아, 패턴이 <laughs> 있는 거나 보여줄게요. 아, 알겠습니다. 오! 오, 돈, 돈 발사.
아, 모자, 모자도 씌우고. 어? 수염도 생긴 것 같아, 지금 보니까. 아, 폭탄! 어, 닥터 페투스. 어, 좋아요, 좋아요. 끝이에요. 아, 수고하셨어요. 아, 잘했어, 잘했어. 이 정도면 해도 잘한 건데, 그 앞에 뉴비가 좀. <laughs> 어. 자, 그러면은 일 팀의 아이자 해커 얀님 나와주세요. 어, 뭐야? 와! 와! 오, 뭐야? 마법진을, 마법진을 잘 봐달라고요? 아, 알겠습니다. 마법진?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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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패턴을 보여준답니다. 패턴! 와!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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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옆에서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우와! 와, 마구잡이 찍기. 와, 입에서 회사포까지. 와, 포요. 이야. 와. 이때까지 일 팀의 아이작이었습니다. 자, 이 팀 악성님 팀의 요시노님 앞으로 나와주세요. 어, PAC 끼신 건가요? 아, 아직 안 낀 건가요? 좋습니다, 좋습니다. 자, 껴주세요. 뒤에서, 뒤에서 쳐다보고 있어. 걱정, 걱정되나봐. 오! 아, 이거 어디서 많이 봤는데요? 둠! 아, 둠! 아, 이 팀은 둠을 준비했네요, 둠! 약간 그 둠 일, 그 화면 그 자체를 스테이지를 만들어 오셨어요. 뉴비인데 인터페이스랑까지 다 해서 만들어 왔어. 야, 뭐 더 있나요? 보여주실게? 아, 모르는 게임이라서. 야, 아니 모르는 게임인데도 이렇게 만들어 왔어요. 지금 인터페이스랑 해서. 자, 뉴비의 요시나님이었습니다. 자, 그러면은 프로의 지군이세님 나와주세요. 어? 아, 지금 벌써 끼고 올 건가 봐요. 아, 요거 뭐야? <laughs> 뭐지 이거? 내가 둠을 몰라서. 자, 좋습니다. 스킬이 몇 개 있다. 좋아요. 자, 첫 번째. 오, 아니 뭔가 날려요? 오, 아니 해골 같은 게 날아가. 뭔가 대회장에 불 탄다고? 어, 불, 불 타고 있진 않은데? 내가 봤을 때는. 자, 또 다음. 체력 십으로 만들어주세요.
어, 뭐야, 야, 앞에 여울이 뭐야, 앞에. 아, 둠 밈이야? <laughs> 그래? 여울이가 둠 밈이야? 안 사람들은 안 돼요. 여기 해커분 기대됩니다. 이제 게임을 해커가 정하시는 건데 둠을 정했다는 거는 분명 뭔가 준비했을 것 같단 말이죠. 자, 이 팀 악성님 팀의 해커 악성님 나와주세요. 아, 지금 긴장하셨나봐요. <laughs> 크기 조절을 못해서 이 대회장은 코딱지 수준입니다. 그러면 자, 여기서 하겠습니다. 여기. 네, 여기서 하겠습니다. 자, 악성님입니다. 해커. 오, 뭐야? 여기도 모델을 준비했어요. <laughs> 아니, 이분들 무서워. 모델을 다 준비해왔어 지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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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막까지 나왔었어 방금. 우와, 자막이 너무 늦게 나오는데? 와, 걷기? 우와, 우와, 와! 아니, 발로 찍는 것 봐. 우와. 와, 머리에서 뭐가 나가. 와, 우와! 이야! 그러니까 얘가 얘를 둠가이가 죽였다는 거잖아. 둠가이가 미친놈이네. 우와, 이거 어떻게 잡았냐 이거를. 그 초필살기인데, 네, 좀 더, 아, 멀어지겠습니다. 아, 알겠습니다. 아, 본인이 지금 거리 조절하러 가셨어요. 초필살기랍니다. 초필살기. 그러니까 프로분이 보여주신 게 구형 모델이고 이 해커분이 보여주신 게 신형 모델이래요. 신형. 오. 우와! 우와! 이 팀의 악성님 팀 둠이었습니다. 자, 삼 팀 갑반양님 팀. 자, 와주세요. 자, 일단은 제일 먼저 뉴비의 마린님부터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 많이 부담되나봐요. 괜찮아요, 괜찮아. 자, 일단은 삼 팀 어떤 게임을 준비했을지.
어, 판? 아, 가렸어요? 보통 가리면 더 기대가 되는데. 자, 봅시다. 아, 어, 뭐죠 이거? 아, 포켓몬! <laughs> 아, 귀여워! 아이, 귀여워, 귀여워! 아, 잘 만들었어. 야, 이게 뉴비지! 어, 아, 진짜 이게 놀리거나 거짓말이 아니라 진짜 이 뉴비의 그 자체를 진짜 보여준 거야. 진짜 너무 잘한 거야. 진짜. 어, 이게 뉴비야. 아, 좋아요, 좋아요. 아, 혹시 뭐 더 준비하신 거 있나요?
뉴비는 이만 물러가겠습니다.
아, 좋아요. 아, 근데 너무 잘했어 진짜. 자, 다음 프로 북극대곰님 나와주세요. 와, 고라파덕인데! 아니, 고라파덕이 왜 파란색이야, 뭐야? 아, 이렇지! 어, 좋아요. 귀여워요. 아니, 귀여워요, 지금. 자, 하나씩 보여주시면 되겠습니다. 세 마리. 와! <laughs> 이거 뭐야, 무슨 기술이야, 이거? 고라파덕 이런 기술이 있어? 하이드로 펌프! 아, 더 있나요? 아, 있답니다, 있답니다. 끄덕끄덕하고 있네요. 오! 왜 밑에 모자이크가 있는 거야? <laughs> 어째서? 아니, 어째서 밑에 모자이크가 있는 거야? <laughs> 어? 뭐지, 저 자세? 저, 아니, 미친! 포징이잖아! 고라파덕이 왜 포징을 하고 있어, 어째서? <laughs> 어째서? 왜, 왜 고라파덕이 포징을 하고 있어? <laughs> 와, 하이드로 펌프를 어디다 쏘는 거야? 어... 멋지게 포징 한번 하고 퇴장. <laughs> 예, 프로의 북극대곰님이셨습니다. 수고하셨고요. 다음, 아, 여기 팀 기대돼요. 어, 앞에 풀을 소환했어요. 뭔가 이유가 있나봐요. 돌아다니세요. 알겠습니다. 자, 삼 팀의 해커 갑반양님 모시겠습니다. 모셔보겠습니다. 자, 풀 돌아다니랍니다.
오오오오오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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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오! 오! 어, 야생의 피카츄를 만났다! 자, 어떤 것들이 준비되어 있을지. 평타. 오, 오, 평타, 평타. 평타 귀여워요. 십만 볼트. 이야, 십만 볼트. 아이언테일. 오, 아이언테일. 한 번 더. 아이언테일 한 번 더. 오. 일렉트릭 볼. 오, 한 번 더, 한 번 더, 한 번 더. 어, 아, 뭐야, 뒤에, 트레, 뒤에 트레이너를 죽였어. <laughs> 자, 다음. 제트 기술. 스파킹. 기가볼트. 우와! 우와! 와, 이 피카츄. 어, 어, 와, 어, 와, 대단하네. 제트 기술 하나 더. 천만 볼트. 어, 좀 멀리 가네요. 뭐야? 뭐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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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뭐야?
じゅうまんボルトよりでっかいひゃくまんボルト。いや、もっともっとでっかい俺たちの超全力。ピカチュウ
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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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천만 볼트! 와! 야, 이거 뭐야, 나잖아! <laughs> 야, 천만 볼트! 좋아요. 와, 너무 잘 만들었다. 천만 볼트 한 번 더 보여줄 수 있어요, 그러면은? 내가 한 번 보니까 어떻게 찍어야 될지 감이 온다.
よし、行くぞピカチュウ。じゅうまんボルトよりでっかいひゃくまんボルト。
いや、もっともっとでっかい俺たちの超全力。ピカピカピカチュウいっせんまんボルト。
우와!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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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laughs> 자, 이때까지 삼 팀 포켓몬 갑반형님 팀이었습니다. 자, 사 팀 아이가스님 팀의 뉴비 쿠마가 미소기님 나와주세요. 어? 뭔가 익숙한 소린데? 아! 자이라! 자, 그러면은 보여주세요. 자리야. 입자포. 오! 아, 좋아요, 좋아요. 아, 터지는 거는 없을 수 있어. 터지는 거 없을 수 있어. 어, 뉴비니까. 어, 잘했는데? 입자 방벽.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이야. 이야. 입자 방벽 한 번 더.
있는 힘껏 덤벼보시지.
아, 좋아요. 이게 뉴비? 자, 뉴비의 쿠마가 미소기님이셨습니다. 다음, 프로의 미스터 칠칠칠님 나와주세요. 우와, 바스티온! 딱 봐도 바스티온인 걸 알 것 같아요. 야, 자, 그러면 기술 보여주세요. 아, 자가치료. 아, 자가치료, 자가치료. 아, 궁극기. 아, 좋아요. 변신 잘 만들었다. 자, 또. 어, 이거 뭐야? 아, 시프트. 그, 그거죠, 포탑. 어, 좋아요, 좋아요. 경계 모드. 좋아요, 좋아요. 미스터 칠칠칠님이셨습니다. 프로에. 다음, 해커의 아이가스님이십니다. 어? 솜브라인가요? 아, 솜브라네요, 솜브라. 좋아요, 좋아요. 오! 탄창 가는 걸 표현했어요. 아, 해킹! 오! 오, 해킹 뭐야, 해킹 뭐야? 자, 다음. 이동장치 만들기. 힘들어서. 아, 그쵸, 그쵸, 그쵸. 이거 던져가지고 저기다 이동하고 막 하는 거죠. 아, 시프트! 은신하는 거죠, 은신.
어, 은신. 궁극기 좀 넓은 곳. 아, 알겠습니다. 알겠습니다. 어, 어, 뭐야. <laughs> 얼렸어. 어, 솜브라 궁극기. 와, 해면, 화면에 해킹당한 것도. 오, 신기해. 오. 자, 이때까지 일 팀부터 사 팀까지 다 확인해봤고요. 그러면은 우리 현재 생방송으로 보고 계신 시청자분들의 투표를 받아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일단 뉴비부터 뉴비부터 볼게요. 뉴비부터 갑니다. 아이작! 와, 포켓몬 이 등 했어! 야, 포켓몬 이 등 했어, 포켓몬! 야! <laughs> 자, 다음 프로! 프로 보겠습니다. 포켓몬! 아, 고라파덕! 야, 고라파덕 나와주세요. 프로의 고라, 고라파덕. 자, 그리고 제 생각인데 사람들이 제일 투표가 어려웠을 것 같은 해커. 자, 갑니다. 자, 일 등은 포켓몬! <laughs> 아, 포켓몬이 이겼습니다. 자, 뉴비의 리비님, 프로의 북극대곰님, 그리고 해커의 갑반양님이 승리하였습니다. 게리모드 PAC 대회 뉴프로해커 게임편은 여기서 하면서 마쳐보도록 하겠습니다. 다들 너무나도 수고 많으셨습니다. 어, 이거 뭐야 이거? 어, 핵! 뭐야, 미사일이 날아갔어. 저 터지는 겁니까? 아, 그냥 미사일이야? 그러면은 직접 날려줘야지. 네, 여러분들 안녕하세요. 가이코입니다.